예, 오늘 행사는 서울시에서 네 번째로 맞는 2012 서울 등축제입니다. 등축제는 지방에서도 많이 이루어져 있고요. 여기저 하고 있겠지만은 지금 그 한지에 천년의 간직을 하고 있는 한지로 위해서 모든 등을 제작하고 재현하는 그런 축제가 되겠습니다. 테마를 네 개로 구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1테마는 우리 서울에 있는 한양의 옛 도성을 4대 상과 4대문과 사소문, 그래서 5대 궁을 미니어처로 전시를 했고요. 자, 두 번째는 선조들의 생활상, 그래서 세종대왕님에 대한 훈민정음이라든가 혼천의, 그리고 그때 당시에 조선을 지켰던 삼군영, 이런 형식으로 해가지고 준비를 했고요. 세 번째는 이제 그 일반 시민들의 백성들의 생활상, 그래서 뭐 장가를 간다든가 대장간에서 뭐 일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시장 가는 모습을 재현을 했던 상이 있고요. 네 번째는 열린 세상이라는 테마를 해가지고 서울도 참가하고 전국 곳곳에 아니면 해외 등까지 참가할 수 있는 여러 등을 모아서 이 서울의 한 중간에 있는 청계천에서 만인이 참가해서 만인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해서 네 테마로 구성을 나누어서 이번 행사를 구성을 했습니다.